히트다 히트. 히트다 히트. 아, 구독해주세요. 히트다 히트. 그럼 미리 구독해주라고 얘기를 했었어야죠. 미션 오마주 한번 갑시다. 윤민수 vs 바비킴. 윤민수 바비킴 한번 가봅시다. 자, 추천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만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따봉마크. 자, 일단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미션 오마주 윤민수 바비킴 버전으로 부르는 겁니다. 노래는 김범수의 보고 싶다고요. 선곡의 이유는 생방이기에 누구나 쉽고 delay 없이 따라 부를 수 있는 가장 대중곡이기 때문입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만 일단은 이걸 지어드릴게요. 그리고 2번 후렴 부분만 반드시 윤민수나 바비킴 창법으로 불러주셔야 되고요. 비슷하기만 해도 퀴표를 드리고 거의 똑같다. 현금 3만원 상금으로 드리겠습니다. 2분 54초 보고싶다 김범수 모르시는 분 없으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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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민수나 김범수 창법으로 불러주셔야 돼요. 이 노래를. 아시겠죠? 자, 2분 54초.
나의 길만 한다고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너를 찾고 있지만
더 이상 사랑이라 변명해
너를 가둘 수
없어. 이러면 안 되지만
죽을 만큼 보고
이렇게 하면은 안 되고요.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윤민수는 내가 못 따라. 이거 바비킴. 오늘도 술로 방울토마토. 아, 뭐 어떻게 했었지? 성대모사를 할 줄 알아야지. 아, 저는 못하겠습니다. 저는 못하겠고, 그 전화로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이 부분만 부르시면 돼요. 윤민수 버전, 바비킴 버전, 윤민수의 그 뭐냐, 특유의 윤민수 노래를 그 바비킴이랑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한번 하나만 들어드릴게요. 그 윤민수의 특유의 바이브 아시죠?
널
널 잃고 이렇게 내가
힘들 줄이야.
이제 난 남이야, 정말 남이야.
이젠 남이야 미치.
너를
이런 식으로 부르시면 되고요. 바비킴 버전.
늘 혼자 외면하고 혼자
혼자 후회하고 늘 휘청거리면서 아닌 척을 하고 사랑이란 놈 그놈 앞에서. 이거 양희은 씨 같은데 전 잘 못 따라야겠고요. 예, 아무튼 3만원 드리겠습니다. 그냥 비슷하게만 불러도 킥뷰 무조건 드리고요. 잘하시면 상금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추천 따봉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언제나 나는 웃음거릴 뿐.
자, 에코는 넣어드릴 테니까 070-7678-6466으로 전화주시면 됩니다.
사랑해
실리콘이 막고 있어서 그래요. 개 같은 소리 좀 그만하세요. 예.
널 사랑해. 불러도 대답 없는
혀를 왜 이렇게 깨물지? 아, 혀를 너무 많이 깨무네요.
멜로디, 가슴이 멍들고 맘에 눈은 멀어도 다시 또 발길을 그 자리로. 사랑해 또 사랑해.
예, 받았습니다.
미지 사랑했던 기억.
야. 시작을 하면 해. 자, 시작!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너를 잡고 있지만 더 이상 사랑의 기억이 너를 가둘 순 없어. Yeah. 엄마, 조용히 할게.
아, 제대로
나 노래 안 부를게. 아,
좀 하자, 얘들아. 아, 그 뭐, 씨.
네?
웃기려고만, 뭐야.
피크 주시나요?
왜 줘? 나가 밟아버려, 씨. 여보세요?
예.
시, 땅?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너를 잡고 있지만 더 이상 사랑이란 변명에 너를 가둘 수 없어. 믿으면 안 되지만 죽을 만큼 보고싶다.
잘했다.
인정?
야, 살렸다. 너가 첫 스타트로 살렸다.
살렸지?
너가 첫 스타트로 살렸기 때문에 킥표 한 달 줄게.
이제 안 주잖아, 어차피.
줘, 이 새끼야. 바로 줄게. 야,
내가 장난 안 치고 니한테 받을 게 지금 3개 있거든?
아가리 닥쳐. 지금 그냥 안 준다.
알았어.
야, 지금 아프리카 아이디 카톡으로 보내.
알았어, 알았다.
핸드폰 번호를 알았지? 바로 다 핸드폰 번호라.
아, 감사합니다.
바로 줄게. 끊어. 끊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시땅.
미칠 듯 사랑했던
야야야야! 마!
네.
지금 형이 윤민수 바비킴 몰라? 김범수 버전으로.
아, 윤민수 바비킴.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할게요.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마!
추억들이 너를 찾고 있지만.
야. 지금 윤민수도 아니고 김범수도 아니고 바비킴도 아니고 누구야?
안 똑같습니까?
너잖아 이거 지금. 지금 너야 이거 완전.
아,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번 기회 주십시오.
너라고 지금. 너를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창법을 사용하라고.
네.
아, 혀 아파.
<clears throat> 아, 다시 해보겠습니다.
하, 하, 하. 미치
아, 끊어. 아이씨. 자, 다음. 시땅.
미치 PPAP. I have a 남수. I have 아꼬. 남수 맞고.
비비, 에비. 아, 남순 왔고? 이 새끼가. 여보세요?
여보세요?
시땅.
사랑했던 기억이
너 저기 후두가 막혔니? <laughs>
추억들이 너를 찾고 있지만.
야, 땡, 땡, 땡. 끊어. 자, 다음. 시땅.
안녕하십니까.
네, 시땅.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너무 힘드네요.
아, 시땅.
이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너를 갖고 싶지만 더 이상 사랑이 없어 명예 너를 가질 수 없어. 이러면 안 되지만 죽을 만큼 더 있다.
야.
여보세요?
<laughs> 너 아프리카 제재 없었으면은 나 이 모든 드립이 다 나올 뻔.
아, 윤민수,
모든 드립이 다 나올 뻔했어. 어.
아니, 이거 윤민수 지금 딱 못 청한 건데, 안 비슷했나요?
와, 아, 느낌이 있었어. 느낌 아주 있었다.
아, 감사합니다.
어. 킵해 줄 테니까 아프리카 아이디 핸드폰 번호 그대로 보내.
네.
지금 당장 right now.
이거 어떻게 보내면 되는 거예요? 저 처음 지원해봐가지고.
카톡으로 보내. 카톡으로, 카톡으로. 방송용 카톡 보일 거야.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래.
네.
어. 3만원, 3만원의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가? <clears throat> 야, 야, 시땅!
아, 오늘도 술로 밤을 채우고.
야, 야!
왜?
워밍업이지? 워밍업이지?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너를 찾고 있지.
더 이상 사랑이라 변명해 너를 가둘 수 없어.
아유, 별 짓거리를 다 하는 거야. 별 짓거리를 다 해. 에이라, 이 새끼야. 야, 야, 너 카톡 줄게.
뭐? 네?
느낌 있었다. 아프리카 아이디랑 핸드폰 번호 카톡으로 보내. 알았지?
오케이.
어.
오케이.
안 줘, 이 개새끼야. 끊어. 내가 널 왜 줘? 자, 받았습니다. 시땅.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너를
땡땡땡땡땡땡 다음. 자, 시땅. 아우, 느낌 없어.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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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기야, 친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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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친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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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김범수 버전이 아니라 윤민수나 바비킴 버전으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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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알았어.
알았지? 시땅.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야, 나야. 아, 이건 나도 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끊어. 자, 시땅.
여보세요?
시땅.
여보세요?
시작하십시오.
잠시만요.
자, 3, 3, 2, 1.
시작하면 되나요?
끊을게. 안녕. 사요나라.
잠시만요.
굿바이. 짜이치엔.
잠시만요.
3, 2, 1. 굿바이.
메모장이 안 열려.
꺼져. 받았습니다. 시땅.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너를 찾고 있.
아주 장난식으로 하는 거야. 너무 장난이다. 시땅.
중간부터 윤민수.
미칠 듯 사랑했던 메모리 추억들이 너를 찾고 있지만 더 이상 사랑이라 변명해 너를 가둘 수 없어.
예. 네, 중간부터 윤민수랑 섞었습니다.
<laughs> 야, 이 새끼.
네.
와, 너 공기 반 소리 반이구나. 야, 두 가지를 다 한 것 같은데, 맞지?
뭐라고요?
두 가지를 다 한 것 같은데?
다 했다고요?
어.
네, 두 가지 중간부터 예, 윤민수 했습니다.
어. 너 윤민수 버전으로 노래 하나 할 수 있는 거 있어?
윤민수요?
어.
어떤,
아니야. 아니야, 친구야.
보고,
그 카톡으로 아프리카 아이디 핸드폰 번호 보내줘.
네.
일주일 넣어줄게. 알았지?
아, 일주일이요?
어.
네, 감사합니다.
끊을게.
네.
안 나올 것 같다, 3만원은. 자, 시땅.
잊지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땡땡땡땡땡. 아, 나는 왜 안 돼? 사랑이란 놈, 그놈 앞에서 언제나 나는 이 정도.
여보세요? 여보세요? 남순 형님.
시땅.
아, 시작할게요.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너
누군데, 얘가? 지금 부르는 애가 누군데?
네? 지금 바비킴이에요, 바비킴. 안 들리세요?
안 들려.
아, 다시, 바비킴인데? 다시 해보겠습니다. 중간부터 할게요.
더 이상 사랑이란 변명에 너를 가둘 수 없어. 이러면 안 되지만 죽을 만큼 보고싶다.
아,
아, 인정해 주십시오, 이 정도면.
그나마 제일 낫었는데. 알았어.
열심히 했습니다, 진짜.
알았어. 일주일 줄게. 카톡으로 아프리카 아이디 핸드폰 번호 보내, 지금 바로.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자, 식당. 아, 우리가 완전 소름 돋아야 3만원 준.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너를 잡고 있지만 더 이상 사랑이란 변명에 너를 가둘 수 없어. 이러면 안 되지만 죽을 만큼 보고 싶다.
그나마 조금 제일 비슷했어. 그나마
네. 네네네.
제일 비슷했어. 일단 너 3만원 유력 후보.
아, 예, 알겠습니다.
오케이. 일단은, 왜? 아니에요? 이 정도면? 자, 방송 보시면서 추천 다운 마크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맡기라고요? 그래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신다면은 그러면 일주일로 그냥 넘어갈게요. 카톡 주세요. 네, 일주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시땅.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너를 찾고 있지만 더 이상 사랑이란 변명에 너를 가둘 수 없어. 이러면 안 되지만 죽을 만큼 보고 싶다.
음이 너무 낮은 거 아니야?
만큼 잊고 싶다.
얘가 제일 3만원 유력 후보야 그러면은? 밥이 원래 낮다고? 알았어요. 일단은 3만원 유력 후보입니다. 다 본인이. 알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모창이냐 가왕대전이냐? 모창이지.
그놈 앞에서. 여보세요.
시작.
여보세요.
그놈을, 아, 난 왜 안 되지?
오늘도 술로 밤을 채우고
오늘도 술로 밤을 채웠다.
사랑이란 너 그놈 앞에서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너를 찾고 있지만 더 이상 사랑이란 변명.
아, 땡. 윤민수가 하나도 안 나오네. 윤민수가 좀, 윤민수 없나? 시땅?
아, 네네.
윤민수 버전이 없나? 아.
미칠
야, 귀신 나오겠다. 시땅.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자, 다음 시땅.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
자, 다음 시땅.
여보세요?
시땅.
형, 미친 듯 사랑했던 기억이야. 추억들이 너를 찾고 있지만 바비킴 더 이상 사랑이란 변명에 너를 가둘 순 없어. Yeah.
해. 미안하다, 웃어서.
괜찮았지?
웃어 해라고.
어?
더 해.
뭐야, 어떻게 더.
<laughs> 지가 병신 새끼.
괜찮았잖아.
지가 더 쳐웃고 있네. 끝까지 하라고.
어떻게, 어디까지 끝까지 하라고.
이러면 안 되지만.
알았어. 이러면 안 되지만 죽을 만큼 보고 싶다. 예.
나 얘 주고 끝내면 안 돼? 얘 주고, 얘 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응?
어떻게 하라고? 얘 어떻게 하라고?
얘, 일단 웃음도 줬고, 우리한테. 어? 어? 웃음도 줬고, 괜찮은 것 같은데?
<laughs>
나머지는 일주일 퀵뷰로 다 마무리하고, 얘 어때? 별로라고? 윤민수를 받고 싶은데, 아, 윤민수가 안 나와. 아, 너 일단은 너, 야, 바비킴은 너까지만 받을게. 알았지?
오케이, 오케이.
얘까지만 받고 윤민수로만 넘어갈게. 윤민수만 좀만 더 들어보자. 윤민수 버전으로 무조건. 윤민수 버전 한 번만. 대결을 붙여봐야겠다. 자, 딱 윤민수 버전으로. 안 하면 끊어. 안 될 것 같으면.
I need you. I need you. 이런 내가 미워질 만큼 울고 싶다. 내게 무릎 꿇고 모든 어떤 일이 될 수 있다면
야, 무섭다, 무서워. 시땅 윤민수 버전으로만.
윤민수요?
윤민수.
윤민수 안 되는데.
시땅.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너를 찾고 있지만
땡땡땡. 시땅. 윤민수.
보고 싶다 보고.
<laughs> 에레레 비용신 같은 새끼야. 자, 시땅.
내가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야야야야야 너를 찾고 있지만 더 이상 사랑이라 운명에 너를 야야야야야
아, 이 새끼는 하다가 분위기 조지네. 웃기지도 않고. 시땅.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울어라, 울어. 시땅.
오늘도 술로 밤을 채우고
자, 다음 시땅. 윤민수 하라니까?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너를 찾고 있지만 더 이상 사랑이란 운명에 너를 가둘 순 없어. 이러면 안 되지만 죽을 만큼 보고 싶다.
짚고 막 나가, 달팽이관 나가는 줄 알았다, 씨. 야, 근데 네가 노래를 잘하네, 그냥. 어?
예?
노래를 잘해.
안 비슷한가요?
비슷하진 않았어. 노래를 잘해. 그냥. 반 윤민수, 반 김범수였어. 일단 내가 넣어놓을게. 자, 너무 오래 받으면 안 되니까 5통만 한번 더 받아볼게요.
여보세요?
시땅, 윤민수 버전 네가 할 수 있겠어? 시작.
네, 할 수 있어요.
자기소개, 사는 곳 나이.
할게요. 23살이요.
고.
미칠
<laughs>
D, A, A, E, O, I, O, I, S, O, D, I.
너가 네 모습 한번 봐봐. 너가 지금 너 영상 하나 찍으면서 네 모습 한번 보고 있어봐.
네.
네 모습이 어떤가. <laughs> 내가 지금 이 야밤에 이 새벽에 지금 내가 뭐 하고 있는지 네가 네 <laughs> 영상 찍어가지고 한번 봐봤으면 좋겠다.
네. 아, 저 끝까지 할 수 있는데, 진짜.
<laughs> 알았어. 아무튼 알았어.
아,
아무튼 야, 끼가 많은 친구네. 어?
저 끝까지 해도 돼요? 끝까지 해도 돼요?
알았어. 기회 줄게. 고.
다시, 그 중간부터 할게요. 어, 이, 아.
못 들어주겠다. 자, 시땅!
아, 근데 이거 여자 게스트 안 모셔요?
하실라고요? 여자 게스트?
가도 돼요?
잠시만요. 일단 번호 받아놓겠습니다.
네?
번호는 일단 받아놓을게요.
아, 아, 네.
제가 이거 마무리하고 전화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받으셔야 돼요. 발신 제한으로 전화 걸 거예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자, 맞아. 시작! 시작!
저, 그 뭐지? 김범수 버전으로 해도 돼요?
안 돼요. 윤민수.
아, 할래요.
안 해. 꺼져. 어디서 애교야. 자, 여기서 마무리하고, 아까 그냥 그 3만원을 그냥 그 바비킴한테 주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나머지는 퀵뷰 일주일로 뭐야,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분 있네요. 아홉 분.